전 세계 군사 분석가들이 이상한 현상을 하나 지적합니다. 동북아는 세계에서도 손꼽히는 화약고인데 이상하게 중국도 일본도 한국과는 결정적인 충돌을 피합니다. 지도로 보면 한국이 제일 작아 보이지만 실제로는 절대 먼저 못 건드리는 나라라는 게 이유죠. 한국의 전쟁 방식은 단순합니다. 이긴다 진다의 문제가 아니라 전쟁이 시작되는 순간 상대의 국가 시스템을 끊어버리는 방식으로 움직입니다. 그래서 한국의 전략은 이렇게 요약됩니다. 네가 이겨도 니네 국가는 사라진다. 중국과 일본도 그걸 압니다. 역사에서 이미 여러 번 당해봤으니까요. 백십삼만을 몰고 온 수나라는 고구려에서 왕조 자체가 증발했고 일본도 임진왜란으로 정권이 붕괴하고 이백 년 동안 문을 닫아야 했죠. 한반도 전쟁은 땅싸움이 아니라 국가 삭제가 기본값이었습니다. 문제는 지금의 한국은 그때보다 훨씬 더 정교하고 훨씬 더 빠르고 훨씬 더 위험하다는 겁니다. 현무 미사일들이 베이징 도쿄를 정확히 꿰뚫을 수준에 도달했고 케이 나인 자주포는 유럽 전체를 합쳐도 못 따라갈 화력을 굴립니다. 그래서 주변 강대국들이 느끼는 공포는 이런 겁니다. 한국을 이길 수는 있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건드리는 순간 내가 먼저 무너질 수도 있다. 작아 보이지만 건드리는 순간 모든 걸 잃게 만드는 나라. 그게 지금 세계가 바라보는 대한민국입니다.